오쿠 오쿠.
오쿠 당뚝 건강 쿠커 체크포인트. 탄수화물 조절 건강밥 선택 식감 조절 기능 멀티쿠커 기능 스테인리스 소재. 알고 계셨나요? 주식재료인 쌀에는 탄수화물 당분의 함량이 많아 과다 섭취 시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오쿠 당뚝 건강 쿠커와 함께하면 식사량을 줄이지 않고도 더 건강한 다이어트가 가능합니다. 탄수화물이 포함된 당질물이 저당 트레이 구멍을 통해 내솥으로 떨어져 당질이 저감된 맛있는 밥을 지어줍니다. 밥에 포함된 탄수화물 함량률 약 사십칠 퍼센트 감소. 식감 조절 기능으로 하나의 쿠커에서 입맛 취향에 따라 다양하게 즐기세요. 스테인리스 제대로 닦는 법. 스테인리스에는 인체 발암성 물질인 연마제가 묻어있어 사용하기 전 반드시 식용유로 닦아주어야 합니다. 키친타올이나 부드러운 천에 식용유를 묻혀 스테인리스 제품 표면을 골고루 닦아줍니다. 물기 있는 수세미에 베이킹소다를 묻혀 닦아준 후 주방세제로 기름기를 제거해줍니다. 키친타올로 다시 한번 닦아주어 세척 상태를 확인해줍니다. 저당밥 짓는 방법. 깨끗하게 씻은 쌀을 저당 트레이에 부어준 후 내솥에 넣어줍니다. 물을 쌀 높이와 같게 부어줍니다. 본체에 넣고 저당 단계 선택 후 시작 취소 버튼을 눌러줍니다. 저당 트레이로 밥을 지으면 당이 포함된 물이 내솥에 남습니다. 내솥에 빠진 당질물을 직접 눈으로 확인해보세요. 탄수화물은 줄이고 맛과 건강은 챙긴 저당밥 완성. 오쿠와 함께 탄수화물은 줄이고 맛있는 건강한 식탁 만들어 보아요. 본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